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부르실 찬송은 삼백육십오 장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함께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님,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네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저리의 친구님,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님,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님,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가운데 함께 기도로 아침을 깨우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심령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고 덮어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무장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도 오직 예수의 복음과 오직 성령의 능력만 증거되는 예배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 브리즈번 순복음교회의 모든 사역과 모든 예배가 그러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담임 목사님 기억하여 주셔서 강건하게 하여 주셔서 정말 끝까지 맡기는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함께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새벽 만나의 말씀으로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을 기뻐하며 말씀을 마음에 품으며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가운데 말씀 선포될 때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임재하여 주시옵시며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이 말씀이 성령의 말씀으로 선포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세상의 메시지가 아니라 오직 복음의 메시지, 진리의 말씀만 선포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모든 인생과 우리 브리즈번 순복음교회 특별하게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인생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모든 예배 가운데 이 만나의 새벽 말씀, 만나의 말씀으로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모든 인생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통하여 또 우리의 인생 통하여 브리즈번 순복음교회의 모든 예배 통하여 하나님 홀로 높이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오늘 목요일 매일 성경 오늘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야훼께 부르짖었더니 야훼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야훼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야훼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야훼임이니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오늘은 이 출애굽기 십오 장 말씀으로 쓴 물을 단물로, 쓴 물을 단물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성경 오늘 목요일 말씀이 이제 출애굽기 말씀인데 어제의 말씀도 이 십오 장 전반부 말씀이 어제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 십오 장 전반부에 나옵니다. 특별하게 모세의 노래, 또 미리암의 노래가 나오고 있습니다. 온 백성이 모세와 미리암의 노래에 맞추어 소고를 잡고 춤추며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엄청난 기적을 경험하였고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였습니다. 그 후 이제 이십이 절부터 수르 광야로 들어가며 광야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사흘 동안 물을 얻지 못해 고생하다가 마라라는 지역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그곳에 물이 써서 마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이 원망이라는 단어를 한자로 한번 들여다보니까 어, 저녁에 무릎을 이렇게 끌어안고서 괴로워서 밤새 뒹군다라는 뜻이 한자에 담겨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원망이라는 것을 히브리어 원어로 보아도 히브리어로 보니까 룬으로서 뜻이 불평하다, 완고하다, 중얼거리다, 밤을 지새운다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한자어나 히브리어나 동일하게 이 원망이라는 것이 잠을 이루지 못하고 밤새 괴로운 뜻이 동일하게 담겨 있는 게 참으로 신기합니다. 민수기 십이, 민수기에 보면 가데스 바네아 때 열두 정탐꾼의 보고를 받자 이렇게 증거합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즉 원망이라는 것이 얼마나 이렇게 지독하게 좀 밤새도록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삼 일 만에 도착하여 맛본 물이 얼마나 썼던지 온 백성들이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지역의 이름을 지금 성경을 보니까 마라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마라라는 이름의 뜻은 쓰다, 괴롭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사람들의 원망에 당황한 모세가 그러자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한 나무를 가리키시고 그것을 물에 던지라고 명령하십니다. 영어로는 나무 한 조각이라고 되어 있고 한글로는 한 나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정확히 어떤 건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떤 이는 시내반도 근처에 있는 많이 있는 구르크도 나무라고도 말하고, 어떤 이는 이 물이 쓰다는 것은 알카리성이니까 이것을 중화하는 방법은 산성을 띠는 대추야마 열매일 것이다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적게 잡아도 이백만 명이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실 그 엄청난 양을 구르크도 나무나 대추나무 열매로 바꿀 수는 없는 법입니다. 마라의 물을 단물로 바꾼 한 나무는 하나님의 능력의 수단을 말합니다. 이 나무는 에덴 동산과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생명나무를 연상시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 절입니다. 길 가운데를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아멘. 그리고 이 한 나무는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달리신 십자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저주받은 예수님이 달리신 그 나무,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하나님의 모든 저주를 받으셔서 피와 물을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바로 그 한 나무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아멘, 아멘. 쓴물이 단물이 되고 다시 길을 떠난 백성들은 이제 엘림이라는 지역에 이르게 됩니다. 이 엘림에서 보니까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었다라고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즉 수많은 나무들이 자랄 만큼 물이 풍부한 오아시스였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가 갈라지는 엄청난 기적을 두 눈으로 똑똑히 바라보았고 목도하였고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였지만 물이 쓰자 곧바로 삼 일 만에 원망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니까 홍해에서 받은 은혜는 삼 일 정도는 갔습니다. 삼 일 길은 묵묵히 갔으나 마라의 쓴물 앞에서 그동안 참아왔던 모든 원망, 원망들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은혜를 원망으로 갚는 우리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시 은혜를 베푸셔서 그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고 이어서 엘림 오아시스까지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 엘림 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달라졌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십육 장 다시 길을 떠나자마자 이번에는 고기와 떡이 없는 상황을 마주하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의 모습과 닮아 있는 듯합니다. 우리도 은혜를 받을 때는 춤추고 노래하며 하나님을 찬양하지만 삶 속에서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고 언제 그러냐는 듯이 하나님을 원망하기를 반복하는 모습 말입니다. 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마주한 엘림에 우리는 영원토록 머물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곳이 종착지가 아닙니다. 약속의 땅을 향해 십육 장부터 다시 광야를 걸어가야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길입니다. 어, 이번 주에 화요일에는 특별하게 이제 권사님 기도회들이 있어, 기도회가 있었고 또 이어서 청년부 기도회가 있어서 그 두 개를 다 참여하여서 좀 길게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어, 근데 이번 주는 이렇게 화요일날 기도하면서 목요일날 설교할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말씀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쓴물이 단물이 되는 것이 된 것에 관한 그런 말씀들이 자꾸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어, 우리 인생 자체가 어쩌면 마라, 쓴물 같은 인생 같은데 어떻게 하면 이 쓴물 같은 인생들이 단물로 바뀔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자꾸 묵상되었습니다. 특별하게 청년부 기도할 때는 불을 다 끄고 엎드려서 다들 기도했는데 어둠 속에서 기도하고 있는데 문득 마라는 어떤 상황이나 문제가 아니라 지금 기도하고 있는 내 마음 자체가 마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기적을 맛보고 십오 장 이십 절에서 모두가 소고를 잡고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하였지만 그들의 마음 깊은 곳은 아직도 노예 근성과 쓴뿌리의 마라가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라라는 환경을 마주치자마자 자신들 안에 있던 그 쓴물들이, 그 어두운 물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솟구쳐 올라왔던 것입니다. 엘림에서 쉴 때도 그때뿐이지 다시 광야길로 나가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원망을 시작했습니다. 십칠 장에서는 마실 물로 다시 원망하였고 길이 멀다고 원망하고 시내산에서는 십계명을 받으러 모세가 산으로 올라가자 모세가 안 보인다고 원망하고 나중에 가데스 바네아에서는 가나안 적들이 강하다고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인생에 원망할 이유는 무궁무진합니다. 진짜 문제는 마라라는 지역에 도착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이미 마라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원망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준비가 되어 있고 반대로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원망할 준비가 이미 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성경 전체는 그 사람의 마음이 삶을 결정짓는다라고 증거합니다. 마음의 쓴뿌리 마라를 품은 사람은 세상의 수많은 마라들을 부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반대로 그 마음이 단물로 바뀐 사람은 약속을 땅을 향해 기쁨으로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삶이라는 것은 필연적으로 쓴맛과 단맛을 경험하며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달기만 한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또 쓰기만 한 인생도 없습니다. 우리 인생은 다 단맛과 쓴맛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그 단맛과 쓴맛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가라는 것입니다. 자, 엘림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림에 도착했었는데 그곳에 가니까 열두 개의 물샘과 샘과 종려나무 칠십 그루가 있었다라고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와 칠십 명의 장로의 숫자와 일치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연히 엘림에 이르게 된 것이 아니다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샘 열두 개, 종려나무 칠십 개 숫자까지 맞추어 주셨습니다. 즉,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 있다는 것을 숫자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삼 일 길을 걸어 마라 땅에 도착한 것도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엘림에 이른 것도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쓴물, 단물 모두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모두 하나님의 계획과 인도하심 안에 있습니다. 즉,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인생에서 마주치게 되는 기쁨의 순간, 고난의 순간들은 모두 하나님의 계획 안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 삶 속에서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하면 단물만 맛보며 살아갈까 궁리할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이냐, 내 마음 안에 견고한 진이 있고 어둠이 있고 쓴뿌리가 있는 사람은 조금이라도 힘든 시간이 다가오면 작정한 듯이 하나님을 원망할 것입니다. 그러나 출애굽기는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마음 자체가 마라인 그 백성들은 사십 년을 방황하다가 단 한 명도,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하고 단 한 명도 그 땅에 들어가지 못했음을 말입니다. 즉 우리의 마음이 단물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자마자 하나님은 여호와 라파라는 이름을 알려주십니다. 여호와 라파, 치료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본문 말씀 정황을 보면 물을 바꾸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물을 정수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치료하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은 이 상황 속에서 우리를 치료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십오 장에서 마라 땅의 물을 바꾸신 것을 통해서 결국 우리 마음 안에 쓴 뿌리와 어둠이 단물로 치료되어야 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어쩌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중요한 마음의 치료는 보지 못하고 눈에 보이는 것만 붙잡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합니다.
하나님, 이것저것 좀 제발 바꾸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 좀 주시옵소서. 제발 들어주시옵소서. 이 환경 좀 바꾸어 주시옵소서. 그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세상의 수많은 문제들만 움켜쥐고 마라를 단물로 고쳐달라고 외치기만 하고 있던 것 아닌지 되돌아볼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의 마음이, 그 마음의 마라가 단물로 바뀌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고난 가운데 가장 먼저 하나님, 나를 고쳐주시옵소서. 내 안을 고쳐주시고 내 마음을 새롭게 하시옵소서. 내 마음이 변화되게 하시옵소서. 이 내 심령을 예수의 피로 씻고 덮어주시고 성령으로 새로운 마음 주시옵소서라고 먼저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여호와 라파 하나님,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궁극적인 치료법은 한 나무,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는 다른 곳이 아닌 우리의 심령 한복판에 던져야 합니다. 열왕기하에서 엘리사가 물 근원에 소금을 던져 넣어 그 물을 고쳤던 것처럼 우리도 십자가를 목에 거는 액세서리가 아니라 건물의 종교적 상징물이 아니라 다른 곳이 아닌 우리의 심령 한복판에 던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치료하고 변화시키는 한 나무, 십자가가 그 무엇보다 우리 믿는 자들의 심령 한복판에 심어질 때 비로소 원망은 멈추어지고 진정한 감사와 찬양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를 우리 영혼 안에 품을 때 우리 마음의 쓴 물을 단물로 바꾸시고 상황을 넘어서 우리 안으로부터 생수의 강이, 그 아름다운 그 맑은 생수의 강이, 즉 성령의 강이 흘러넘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이 세상 살아갈 때 수많은 쓴물들이 존재합니다. 고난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 그 무엇보다 먼저 그 상황들을 대하는 내 자신의 마음이 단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세상의 고난을 능히 이기어, 이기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복과 기쁨을 경험하는 인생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출애굽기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마라들이 단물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마음 한복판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고 덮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새로운 마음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우리가 이 어둠 속에서 엎드려 기도할 때 내 먼저 내 마음이 마라였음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이 어둠이었음을 고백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내 마음을 먼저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이 새롭게 하여 주셔서 이 마음을 복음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십자가로 새롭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내 안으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넘쳐서 나의 삶이 변화된 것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이 고백 통하여, 이 기도 통하여, 이 변화 통하여, 이 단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드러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인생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들어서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고백 통하여, 기도 통하여, 삶 통하여 하나님 홀로 높이 영광 받아 줄 것을 믿사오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